안녕하세요. 연서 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요일 아침이고요. 비가 또 이래 부슬부슬 오네요. 비가 이때까지 안 오다가 <laughs> 오늘따라 이렇게 또 비가 옵니다. 비는 좀 와야죠. 너무 가물어서 그렇게 비를 맞으면서 제가 영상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요 앞에 있는 아이들은 행복한 꽃그릇에서 보내주신 협찬품인데요. 이 화분은 굉장히 색감도 이쁘죠. 색감도 이쁘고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그런 화분인데요. 빈티지 하면서도 우리 어릴 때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화분 같습니다. 그래서 사장님께서도 주방놀이라고 이름을 지어서 보내셨는데요. 하나하나 보시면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만들었어요. 요런 홈을 판 것도 그렇고, 그리고 요런 것도 보시면은 요 구멍만 막으면은 요 물을 따를 수 있게 요래 쪼르르 물구멍까지 요 손잡이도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요런 것도 보시면은 우유를 따라서 식탁에서 우리 우유 따라서 식구대로 이렇게 따라서 마시잖아요. 이렇게 손잡이까지 이렇게 얼마나 디테일하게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었는지 이렇게 이런 화분이고요. 이런 화분이 9종이 왔습니다. 주방놀이 9종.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쏟아놨습니다. 이 예쁨을 어떻게 잘 전달해 드릴까 싶어서 생각 끝에 제가 이렇게 다 하나하나씩 이렇게 올려놨는데요. 요거는 마감토입니다. 색깔도 다양하죠. 색깔도 여러 가지고 여러 가지 마감토고, 그리고 여기 별표, 이름표도 있고, 그리고 다육이 전용토, 그리고 요 도구, 요 핀셋이라든가 그런 것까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1번부터 하나하나 사이즈를 한번 알아볼게요. 화분이 굉장히 다채롭고 이쁘죠. 색감도 그렇고 요 하나하나 여기 표현을 한 거 보면은 너무 디테일하게 이렇게 해서, 요 화분은 조금 재질은 조금 맨들맨들한 그런 재질이에요. 안에도 그렇고 밖에도 그렇고 맨들맨들한데, 그래도 이렇게 고리들이 있어서 쥐기가 굉장히 용이하고 그렇습니다. 요거는 9종에 52,700원에 나와 있습니다. 주방놀이. 행복한 꽃그릇에 들어가 보시면은 주방놀이 치면은 이 화분이 나옵니다. 52,700원. 하나에 뭐 4,000원, 4,000 몇백 원 꼴이죠. 굉장히 저렴한 화분이죠. <laughs> 이거 만드는 거 비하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요거는 사이즈를 보시면은요, 외경 사이즈를 제가 잽니다. 9.5고요. 요 높이는 10입니다. 이렇게 나오고 양쪽에 요래 손잡이가 요래 있고요. 요거는 양쪽에 행잉으로 걸 수도 있고 그러네요. 예, 앞에 해바라기 꽃이 포인트로 요래 들어간 것도 너무 이쁘죠. 그리고 요거는 주전자 화분을, 주전자를 표현한 것 같은데요. 안에 이렇게 물구멍도 있으면서 물조리개, 그렇죠. 물조리개죠. 물조리개. 그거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 요 밑에는 이렇게 바닥은 이렇게 맨들맨들 하고요. 이 물구멍은 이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다육이 식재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고요. 굉장히 재미있게 베란다에다 이렇게 식재를 해 놓으면은 보시는 분도 굉장히 재미있고 그럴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사이즈를 보시면은 8이 나옵니다. 높이감은 거의 비슷한데요. 이 아이는 조금 낮네요. 요거는 9가 나옵니다. 그 옆에 아이는 10인데 요거는 9가 나오고요. 물조리개. 요 아이는 뭘까요? 요 아이는 무슨 냄비? 그런 걸 표현했을까요? 요거는 좀 길쭉한 타원형인데 요거는 리톱스나 그런 걸 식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은데요. 14, 14, 15, 15가 나옵니다. 15가 나오고 높이는 8이 나옵니다. 높이감은 조금 낮지요. 그리고 요 세로를 보시면은 7이 나오고요. 이렇게 양쪽에 손잡이가 있어서 들기가 너무 좋고, 이거는 구멍이 없습니다. 이거는 수입 화분이 중국 화분이죠. 이거 중국 차이나인데 요거는 안에가 또 이래 기계로 찍는 그 구멍이 원래 있는데 <laughs> 요 아이는 또 없어서 저는 또 없으니까 또 신기하네요. 맨날 있는 것만 보다가. 그렇고요. 요거는 4번 화분입니다. 요거는 우리 사장님께서 적어주신 대로 제가 1, 2, 3, 4번으로 이렇게 나란히 세어봤는데요. 요거는 1번보다 사이즈가 좀 큽니다. 요거는 행인으로 걸 수 있게 이렇게 물 바켓 그런 걸 표현한 것 같은데 행인으로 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사이즈는 10.5, 높이는 놓고 높이는 10입니다. 10.5, 10. 요 1번과 비교했을 때 사이즈가 이렇게 차이가 나죠. 요거는 큽니다. 요거는 창 같은 거 심어줘도 되고 아니면 합식으로 심어줬을 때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죠. 창하고는 별로 좀 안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화분인데 굉장히 재미있게 라디칸스나 홍옥이나 그런 아이들 심어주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위에 빨간 색깔로. 그리고 이 아이는 이 아이도 1번 아이하고 거의 비슷한 그런, 비슷하지는 않네요. 밑에 좁고 위에 넓기는 하지만은 요거는 조금 동글동글한 그런 건데 요거는 큽니다. 사이즈가. 요거는 11이 나옵니다. 11이 조금 못 미치는데 거의 11이 나오고요. 높이는 10에서 10.5 그 사이고요. 요 화분이 이렇게 크네요. 요 물구멍은 여기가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6번이고 요거는 5번 아이가 요 아이입니다. 5번 아이는 요렇게 여기다가 저희가 양념장 같은 거나 요렇게 넣어서 이렇게 따를 수 있게 집에서 그런 용도로 쓰죠. 간장 같은 거나 요래 담아놨다가 요래 쭉 따라가 쓰기도 하는데 어쩌면 요렇게 디테일하게 만들어 놨을까요? 라인도 요렇게 <laughs> 러블리하게 해놨음에도 요렇게 여기는 또 뾰족하게 따를 수 있게 요렇게 해놨답니다. 요 구멍만 없으면은 주방에서 써도 좋을 만큼, 이야, 진짜 신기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요 사이즈 한번 볼까요? 요 넓은 쪽이 9.5 나오고 9.5, 좁은 쪽은 한 8, 8.5 나옵니다. 8.5가 나오고요. 높이는 9가 나옵니다. 낮은 쪽이 9입니다. 높은 쪽은 이제 한 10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아이 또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요 아이 자가 떨어졌습니다. 아이고, 요 아이 한번 보세요. 요 아이는 진짜 목대 있는 아이 하나 심어놓고 연출해 놓으면 진짜 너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우유 같은 거 벗어 이렇게 따라가 마실, 식구대로 이렇게 따라 마실 수 있게 그렇게 해놨는데요. 이렇게 목도 짤록하고 굉장히 이쁘고 디테일합니다. 넓이는 8이고요. 높이감이 있습니다. 높이는 15. 어쩌면 이렇게 앙증맞게 주방놀이 이렇게 이름도 잘 지어 놓으셨습니다. 주방놀이. 그죠? 이런 화분이 있고요. 요거는 주전자라 그럴까요? 물주전자. 가스레인지에다 올려서 이렇게 물을 끓여서 이렇게 쭉 따를 수 있게 그런 용도 같은데요. 아이고, 앙증맞아라. 요 사이즈는 10이고요. 사이즈는 10이고 높이는 10.5? 10.5입니다.
이런 사이즈는 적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10.5면은 웬만한 빨간 포트 한 두세 개는 합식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죠. 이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마 욕조를 표현한 것 같은데요. 요거는 이제 다리도 있습니다. 다리도 이렇게 4개 있고, 요 앞에는 다 똑같고, 사이즈가 14가 나오네요. 넓이는 8이 나옵니다. 가로 14, 세로 8, 아, 네, 세로가 아니죠. 좁은 폭, 좁은 쪽으로 그렇게 나오네요. 높이는 조금 얘가 조금 낮지. 높이는 넓은 쪽은 9.5가 나오고요. 좁은 쪽은 8이 나오고요. 이렇습니다. 이렇게 주방놀이 9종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굉장히 재미있고 다채롭게 내 공간을 꾸밀 수 있는 그런 화분들인 것 같습니다. 예쁘기도 하고 디테일하게 이렇게 만들어져서 참 재미있습니다. 이렇게 화분을 소개해 드렸고요. 이렇게 샘플로 제가 하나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이 아이는 허니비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군생을 이렇게 심었습니다. 복토를 이제 색동석으로 해봤는데 이렇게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가 아니네요. 이 화분이. 그리고 다음은 재료들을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화분은 소개해 드렸고요. 이제 재료들을 같이 온 재료들인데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요거 너무 이쁘시죠? 와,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주위에 소음이 너무 심해서 제가 자꾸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는데, 아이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부자재가 같이 왔는데요. 먼저 요 아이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는 깔망입니다. 깔망은 요게 제가 앞에 알아보기 좋게 요래 다 쫙 써놨는데요. 가격을. 요 아이는 100개가 들었습니다. 100개가 들었는데 요 깔망은요 100개에 3,000원인데, 와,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저희는 이렇게 판으로 된 거 1,000 얼마 주고 사서잖아요. 한 장씩 그렇게 된 거, 그거는 일일이 잘라야 되는 또 수고스러움이 들어가고, 그런데 요거는 한 봉지에 100개가 들었습니다. 요거 너무 저렴하지 않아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쓰기도 딱 좋네요. 중형인데요. 중형으로 나와 있네. 중형, 원형 깔망, 중자, 행복한 꽃그릇 써 있죠. 요것도 너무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요 이름표죠. 별표 이름표. 요거는 이제 많이들 보셔서 아실 텐데 쓰기도 너무 좋고 꽂기도 너무 편리하죠. 250개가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5,000원입니다. 250개면 뭐 한창 쓰죠. 그리고 요 앞에는 이렇게 알록달록한 요 볼이 여기 놓여져 있는데요. 요 하나하나 보시면은 색동석입니다. 요 아이는 색동석, 요 색동석이라고 써있죠. 요 1kg인데 요거는 3,000원입니다. 요거는 요래 당겨져서 잘 안 보이시죠? 색동석 돌로 돼가 있는데 요겁니다. 요거 제가 잘 보이시라고 요렇게 쏟아놨는데 요래 보시면은 색감이 알록달록하죠? 이렇게 돌로 돼가 있어서 요 마감토로 요렇게 하시면은 참 깔끔하고 예쁘기도 하고 그렇죠? 저희는 여지껏 마사토로만 했는데 <laughs> 마사토가 마감토인 줄 알고 쓰기만 했잖아요. 그런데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또 마감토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는 별사탕이라고 되어 있고 요것도 1kg에 4,000원입니다. 요거는 1kg에 4,000원 묵직합니다. 제가 보기 좋게 이렇게 4,000원 이렇게 써놨죠. 요 아이는 또 잘 보시라고 이렇게 아이들 먹는 저게 별사탕과 똑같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알알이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보시면은 잘 보이시나요? 저는 햇빛이 쪼여서 잘 지금 안 보이는데 이렇게 알알이 이렇게 만들어 놨답니다. 요거를 그래서 제가 샘플로 한번 분갈이를 요 있던 아이입니다. 요 와인피치인데 와인피치 요 분갈이 해놨던 건데 여기다가 제가 한번 복토를 해봤습니다. 요렇게 요 베란다나 요런데 요렇게 놓으면 참 깔끔하고 좋을 것 같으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색동볼. 요 아이들은 세 가지 다 이제 마감토로 사용하는 돌로 나왔습니다. 용도가 복토 시리즈인데요. 요 아이는 색동볼이고 가격은 3,000원입니다. 색동볼. 요 비닐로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쏟아보면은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답니다. 와, 너무 예쁘죠? 저는 요 아이가 참 너무 예쁩니다. 어떻게 이렇게 다 색색까지로 만들어 놨는지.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복토를 해봤답니다. 요 아이는 여러분들이 이름 가르쳐 주셨는데 구슬을기. 제가 거기서 사올 때는 이름을 알 것 같아서 안 적어 왔는데 집에 오면은 잊어버려 가지고 <laughs> 구슬을기 여기다 복토를 요래 해봤답니다. 요것도 행복한 꽃그릇에서 나오는 요 화분인데 너무 이쁘죠? 요즘 성장을 너무 잘하고 있답니다. 요 자구도 이렇게 올리고.
요 베란다에서 이렇게 하면 깔끔하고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소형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이렇게 복토 시리즈로 해서 요 세 가지 아이들이 나와 있고요. 요것도 3,000원이고, 요거 색동볼, 요 아이는 별사탕, 요 아이는 색동석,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 있고요. 또 한 가지가 요 옆에 있는데 요거는 우유에다 타먹는 초콜릿 볼 같죠? 진짜 떠서 먹고 싶을 만큼 초콜릿 같이 그렇게 보이는데 요 아이는 참 선풍적인 인기를 끌던 아이랍니다. 저희는 마사토로 배수층을 깔아주는데 그것도 저는 너무 무거워서 마사토만 하면은 진짜 화분이 너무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제가 펄라이트로도 해줘 봤는데 펄라이트가 되기는 되지만은 먼지도 많이 나고 그렇죠. 해보면은. 그래서 또 요런 게 또 나와 있네요. 요거로 하면은 일단은 너무 가볍습니다. 돌을 튀긴 것 같이 그렇게 너무 가볍게 나와 있고요. 볼이 작은 볼이 아니라 요래 큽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 한 줌씩 요렇게 놓고 배수층을 깔아주면은 배수도 너무 잘 될 것 같고요. 이름이 배수돌입니다. 얘는 배수돌이. 요거는 2리터에 3,000원. 맞죠? 2리터에 배수돌이가 2리터, 예, 2리터에 3,000원에 나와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네요. 여기 한 봉지인데 분갈이 배수돌이 이렇게 양이 요렇답니다. 2리터. 적은 양은 아니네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저는, 그리고 요거 핀셋. 요 핀셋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 이 핀셋 진짜 강추입니다. 요거 조금 묵직한 재질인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진짜 이거 하엽을 띄지를 못하겠어요. 이 찝히지가 않아서. 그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구입을 했는데 이 찝히지가 않는답니다. 근데 제가 오자마자 이거부터 써봤는데 굉장히 요 끝이 뾰족합니다. 요거는 뾰족하고 여기 요렇게 됐는데 너무 잘 띄지는 거예요. 요 가격은 6,000원이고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강추입니다. 강추. 요 모형은 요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요 미니 삽인데요. 요거는 이제 분갈이 할 때, 요 분갈이 할 때 사용하시라고 요래 나온 건데요. 요것도 맨 저 핀셋처럼 묵직한 재질로 돼가 있는 거고, 요 두 가지 요 마감토 할 때나 요래 꼭꼭 가해로 눌러주면은 안쪽으로 그 분갈이 할 때 요 눌러주기 너무 유용하게 이렇게 나와 있네요. 또 참 행복한 꽃그릇은 진짜 물론 수입품이라 하지만은 너무 다양하게 재료들이 이렇게 자재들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저희들한테는 유용하고 가격도 비싸지 않아서 너무 좋죠. 그리고 제가 깜짝 놀란 거는 이 분갈이 흙이요. 제가 이거 쏟아 놓은 건데 이거는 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포장한 거는 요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다육이 전용토 10리터, 10리터에 12,000원으로 나와 있는데 다육이 전용토 행복한 분갈이 이렇게 배수성과 통기성이 아주 탁월하다고 이렇게 써가 있습니다. 배수성과 통기성에 탁월하다고 이렇게 써 있는데, 그리고 제가 굉장히 이거 흙을 받고 제가 열어보는 순간 놀랐는데요. 굉장히 이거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도 이 흙을 초창기에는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제가 사서 한번 써봤는데 거의 산마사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고 이런 좋은 성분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육안으로도 이렇게 확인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녹소토, 눈으로 봐도 녹소토, 적옥토, 동생사, 훈탄, 질석 이런 것들 다 눈으로 확인될 수 있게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녹소토 같은 경우에는 뿌리 부식을 방지를 해준다고 그러죠. 뿌리가 고사되는 것을 방지를 해줘서 뿌리가 부식이 되는 것을 방지를 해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적옥토 같은 경우에는 뿌리 내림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잘 내릴 수 있도록, 뿌리가 잘 내릴 수 있도록 작용을 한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동생사 같은 거는 뿌리이자 무름을 방지를 해준다고 그래요. 그리고 저기 제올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탈취, 냄새 나거나 이자 제습에 이자 효과를 많이 준다고 그러고, 그리고 훈탄은 이자 원적외선을 방사를 해서 살균 효과를 낸다고 그래요. 살균 효과. 그리고 질석 같은 경우에는 산성화되는 토양을 방지를 하고요. 그리고 토양을 비옥하게 만든다고 그러죠. 그리고 뿌리 내릴 때도 저희가 질석 같은 경우에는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너무 좋은 성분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저는 이게 너무 놀랬답니다. 이거 포장 용기를 뜯어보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를 한번 사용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에서 이렇게 또 협찬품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좋은 점들 그리고 제가 전하고자 하는 그런 뜻들이 잘 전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꽃그릇 유튜브나 또 밴드에 들어가시면은요, 다양한 부자재들과 또 여러가지 지금 또 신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또 그런 것들도 확인해 보시고 또 쇼핑도 해 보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연서 다육맘이었습니다.